여러분들이 쓰시게 될 반성문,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제가 한번 정확히 맞춰보겠습니다. 잘못했고 다시는 그러지 않을 것이고 죽을 죄를 지었고 이번에 처벌받으면 직장에서 잘리고 가족 생계가 어려워지고 사업을 하고 있는데 내가 구속되면 직원들 생계도 막막해지고 내가 아프고 집에 아픈 사람이 있고, 이거를 절대 벗어나지 않습니다.
아니, 무슨 레퍼토리가 다 똑같아요?
다 똑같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에서 벗어나는 경우를 본 적이 없고, 저는 검사 때 반성문 쓴 사람만 골라서 구속시켰습니다.
변호사님, 반성문, 탄원서 이런 거 쓰면 무조건 처벌이 줄어드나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처벌이 줄어들기는커녕 오히려 처벌이 더 무거워질 수도 있고, 저는 검사 때 반성문을 보면 화가 난 경우가 많아서 오히려 악착같이 구속시켰습니다. 자, 그럼 만약에 우리 피디님이 검사나 판사라고 했을 때 누가 반성문을 써서 내면 선처를 해주고 싶을 것 같으세요?
어, 네.
반성문을 쓴 사람은 죄를 지은 사람이고 대부분의 범죄는 피해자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성문을 썼다는 이유로 선처를 해주겠다는 말씀이세요?
조금은 줄여줄 것 같아요.
조금은 줄여줄 것 같으세요?
네.
그럼 만약에 이 사람이 전과가 있는 사람이면요?
그럼 안 해줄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전과가 없는 사람은 조금을 선처해 줄 것 같다.
조금.
네, 근데 그렇게 치면 반성문이라는 거는 그냥 집에서 책상 앞에 앉아서 혼자 쓰는 건데, 그것만으로 처벌을 줄여주면 반성문이 너무 무슨 처벌 감액 쿠폰 같지 않나요? 예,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검사 재직 시절에는 반성문 쓴 사람만 악착같이 구속을 시켰습니다. 예, 일명 거짓 반성사범 구속이라고 해서 구속을 시켰는데요. 그 계기는 법원의 판결문이었습니다. 판결문을 보면 형을 정함에 있어서 유리하게 작용된 점들이 뭔지에 대해서 적혀 있는데, 단골로 등장하는 것이 바로 반성과 합의입니다. 합의는 피해자를 찾아가서 사과도 하고 때로는 거액의 합의금이 들기도 해서 정말 노력했다는 점이 보이기 때문에 그거를 반영해 줄 필요가 있을지도 몰라요. 근데 반성문은 그런 거 전혀 없이 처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벌벌 떨면서 혼자 쓴 건데, 이거 하나 써서 냈다고 해서 처벌을 감경해주는 것이 과연 맞는지 의문을 갖게 시작했습니다. 법 규정을 잠깐 설명드리면, 우리 법은 감형을 해줄 때 판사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절반을 깎아주게 돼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법이 오 년 이하의 징역이라고 한다면 깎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이 년 유월 이하에서 판사의 재량으로 결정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죄를 지은 사람은 아무리 나쁜 사람이고 아무리 반성 안 하는 사람이어도 반성문은 누구나 써서 내는 거고, 판사 앞에 가면 잘못했습니다, 다신 안 그러겠습니다 라는 말을 하는데, 이거 한마디로 집에서 혼자 쓴 반성문 한 장으로 인해서 처벌을 무려 반이나 깎아준다는 거는 부당하지 않나, 어떻게 보면 너무 가성비가 좋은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돼서 이런 사람들은 악착같이 구속을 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했던 것은 이 사람이 쓴 반성문의 내용을 일단 꼼꼼하게 읽어봤고요. 그 결과 반성문의 내용이 지나치게 일반적이었던 경우가 있습니다. 즉, 이 반성문은 사건 번호만 바꾸면 어느 사건에도 제출할 수 있을 것 같은 내용이 담겨져 있었고, 심지어 어떤 반성문은 이 피고인의 이름이 홍길동인데 작성자는 김갑동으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예, 이런 경우는 이 반성문은 로펌, 변호사 사무실, 법무사, 행정사 등이 대신 써주는 것으로 의심이 될 수밖에 없었는데요. 조사를 해보니 같은 사무실에서 그 잘못 쓴 이름의 당사자의 사건을 과거에 맡았던 적이 적발된 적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반성문은 결국 말뿐이기 때문에 과연 여기서 이 반성이 진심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길은 없었다고 생각이 됐고, 과연 경찰, 검사, 판사 그 누구도 이 반성이 진실된 것인지를 고민해 본 적이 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전국에 흩어져 있는 이 사람의 과거 기록들 모두 받아서 검토해 본 결과 과거에도 셀 수 없이 많은 반성문을 제출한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과거에도 수차례 잘못했다고 반성문을 냈는데 이번에 죄를 짓고 또 반성문을 냈다면 이 반성은 거짓 반성이 아닌가, 이런 생각에 착안하여 단기간에 집중해서 다수의 거짓 반성 사범들을 구속한 적이 있었고, 이들이 쓴 반성문은 결국 악어의 눈물과 같다고 변론하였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실제로 그 로펌이나 변호사 사무실에서 대신 반성문 써주는 경우가 많은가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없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어떤 경우는 프린트해서 주고 맨 아래 이름과 서명만 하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불러주는 대로 쓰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초범이 있고 진짜 반성하는 경우에도 반성문 쓰지 않는 걸 추천하시나요?
쓰지 말라는 것은 아니고 이왕 쓸 거면 제대로 쓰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많은 분들이 저는 초범인데요 라고 말하지만 초범인 사람을 보면 검사 입장에서 드는 생각은 이번에 처음 걸렸지 그동안 걸리지 않고 얼마나 많이 하고 다녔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물론 진짜 처음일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반성문의 내용을 통해서 이번 사건이 정말 우발적이라는 걸 보여줘야 되고, 더 중요한 건 반성문이 아니라 우발적이고 다신 그러지 않겠다는 걸 자료를 통해서 보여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검사로 근무하셨을 때 반성문 얼마나 보셨어요?
어, 정말 셀 수 없이 너무 많이 봤고요. 제가 구속하려고 마음먹었던 사건 중에는 한 사건에서 삼십 번 이상 쓴 사람도 많이 봤고요. 특히 구속되신 분들은 반성문을 정말 많이 써서 내세요. 왜냐하면 구속 수감이 되어 있다 보니 그 안에 있다 보면 불안함이 가중될 수밖에 없고, 같이 생활하는 사람들 너나 할 거 없이 옆에서 다 반성문 쓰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힘입어 반성문을 더욱더 자주 쓰곤 하는데, 마냥 많이 쓰는 것이 좋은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검사나 판사가 실제로 그 쓴 반성문 다 읽기는 하나요?
솔직히 정말 눈으로 읽는지를 제삼자가 어떻게 확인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그냥 기록이 워낙 보통 두껍기 때문에 아, 반성문을 냈구나 라고 하고 넘어가지 한자도 빠짐없이 다 읽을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재밌는 일화를 하나 설명 말씀드리면, 검사 재직 시절에 같은 부 검사들끼리 식사를 할 때였는데요. 선배 검사님이 야, 니네 반성문은 다 읽어보냐? 꼼꼼하게 봐라. 왜냐하면 그 안에 제목은 반성문이지만 담당 검사 욕할 수도 있다. 근데 그것도 네가 못, 니네가 못 보고 기소유예 검사가 선처하는 건데 기소유예 해버리면 안 되지 않냐, 이런 말씀을 하신 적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더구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반성으로 감형되는 거를 되게 신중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는 최소한 세 번 이상씩은 다 읽었습니다.
그러면 변호사님이 생각했을 때 반성문 해야 한다면 이건 꼭 적어야 된다 하시는 게 있나요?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뭘 잘못했는지 잘못한 내용을 쓰는 겁니다. 단순히 잘못했다, 잘못했다, 이 잘못했다는 단어만 반복하는 것만큼 꼴보기 싫은 문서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내가 뭘 잘못했는지를 써야 되고, 그래야 제삼자인 검사나 판사가 봤을 때 이 사람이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를 정확히 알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더 중요한 거는 반성문이 아니고 앞으로 그러지 않겠다는 걸 행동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저와 함께 준비하는 의뢰인 분들께는 제가 검사로 일했던 경험을 토대로 이런 자료가 있을 때 내가 좀 선처하게 되더라, 이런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된 것을 토대로 어떤 어떤 자료를 준비해달라고 목록을 만들어서 준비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반성문을 비롯해서 이런 자료를 항상 준비할 때는 저의 목표는 예를 들어 음주운전 사건이다 그러면 항상 담당 검사의 입장에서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이걸 받아보는 담당 검사가 어떻게 생각할까? 이거 음주운전 사건이 아니라 혹시 뭐 운전하다 사람을 죽이기라도 했나? 뺑소니인가? 이런 생각을 하게 해야 됩니다. 그 말은 무슨 음주운전 사건인데 이렇게까지 자료를 많이 준비했지? 이런 생각이 들게 해야 된다는 것이고, 비유하자면 어, 시험에서 백 점을 맞기 위해서는 백 점 맞기 위해서 필요한 것만 공부하면 안 되고 이백 점 맞기 위해서 공부해야 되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러면 제가 범행을 하지 않았어요.
네.
제가 범행을 부인하는 경우에도 반성문을 써야 되나요?
그거는 사안마다 좀 다를 수 있어요. 그 사실관계에 따라 다른데, 정말 아무런 잘못도 한 게 없다면 당연히 쓰지 않는 게 맞아요. 그렇지만 법적으로는 부인이지만 도의적으로는 잘못한 게 있는 경우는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그 잘못한 부분이 뭔지에 대해서는 적을 필요가 있습니다. 변호인의 도움을 받으면 또 좋은 이유 중에 하나는 뉘앙스도 정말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경우는 반성문이라고는 써왔는데 읽어보면 반성문이 아니라 그냥 그저 하소연하는 내용이고, 이래서 이렇게 안타까운 사람이니 나 봐주세요이고, 오히려 피해자를 비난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런 디테일한 부분도 신경 쓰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반성문을 작성함에 있어서 중요한 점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검색을 통해서 이것저것 보시고 다짜고짜 반성문 준비했어요, 이거 제출하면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검사 판사라고 해서 반성문이라는 서류가 들어왔다고 해서 갑자기 마음이 바뀌어서 나 봐줘야지 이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성문에 어떤 내용을 담을지에 대해서 초안 작성 단계에서부터 가급적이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사 전문가의 도움을 받지 않는다 하더라도 제가 오늘 말씀드린 점들을 꼭 잘 참작해서 제출하셨으면 좋겠고, 말뿐인 반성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행동으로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그 점들에 대해서는 한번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들의 사건을 꼼꼼하게 챙겨주는 변호사님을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최용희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